여러분 안녕하세요, 재민아입니다. 네, 오늘은 네, 저 현준이가 네, 저한테 구독송 한번 들려준다고 해서 네, 제가 방송을 한번 찍게 됐는데요. 네, 지금 현준이가 여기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하고 네, 고정 멤버 네, 구독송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 2, 1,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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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구독 구독 구독해줘요. 구독 구독 구독해줘요. 구독 구독 구독해줘요. 구독 구독 구독해줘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구독 구독 구독해줘요. 좋아요 구독 구독 구독해줘요.
네. 됐습니다. 네, 구독 구독송 네, 들었네요. 네, 이제 자, 됐습니까? 이제 끝났습니까? 또 있습니까?
제가 나올 때마다 구독송이 나옵니다.
아야, 그런 거 아니야. 네, 그러면 지금까지 재민아입니다. 네, 구독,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네, 마지막으로 구독 하다가 끊을게요. 시작!
구독!
안녕!
좋아요!